네, 안녕하세요. 은방입니다. 이번에 가고일이 심하게 너프됐죠? 생산시간이 24초에서 26초로, 그리고 이동속도가 3에서 2.7로 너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only 가고일이나 아니면 가고일과 저격병을 섞는 형태의 덱을 많이 짜갔었는데, 이번에 너프가 되면서 굉장히 그 덱으로 연패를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제가 새롭게 어떤 덱을 짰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덱은 바이킹과 밤, 지뢰밤, 메카밤, 그리고 가고일을 통합니다. 우선 제가 가고일을 뽑는 척해서 적에게 공중 유닛을 막을 수 있도록 강조한 다음에 바이킹을 많이 뽑아서 지상병력으로 압도하는 전략을 제가 짰습니다. 적은 초반에 빠른 정찰을 시도했고, 저는 빠르게 부엉이를 가서 정찰을 시도합니다. 적은 검병 러쉬를 가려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때 제가 가고일인 거를 봤죠? 이때 그때부터 적은 저격병을 뽑기 시작합니다. 저격병을 뽑기 시작하죠. 스나이퍼. 저는 약간의 가고일을 뽑아주고 그 뒤로 바이킹을 뽑습니다. 적이 혹시 모르게 공중병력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가고일을 조금 더 섞어주는 모습이고요. 가고일을 조금 더 섞어주고 있고요. 가고일을 좀 더 섞어주고 있죠. 그러면서 바이킹과 메카밤을 준비합니다. 적의 병력을 보니까 아, 이 사람 아처를 많이 뽑았구나 하면 이미 이 사람은 낚여든 겁니다. 저한테. 저의 심리전에 걸려들었죠. 제 가고일을 보고 아처를 많이 뽑는 그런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신 거죠, 이분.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바이킹을 뽑고 있고요. 이때 정찰 오는 걸 봤어요, 제가. 이때 여기서 이제 제 부엉이가 저기 이쪽으로 부엉이로 정찰을 오는 걸 보고 병력을 여기 숨겨놨어요, 제 병력을. 여기 제 부엉이가 죽었죠? 제 부엉이가 죽는 걸 보고 이렇게 부엉이가 오는 걸 예측하고 제 병력을 여기 숨겨놓은 거죠. 그럼 적이 제 가고일을 확인했죠? 어? 병력이 저거밖에 없어? 하고 아마 안심하고 이렇게 성을 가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제 병력을 숨겼기 때문에 적은 안심하고 있을 때 제가 공격에 쳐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미친듯이 물량을 뽑아냈고 적은 성까지 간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저는 이제 잠깐 대기합니다. 잠깐 대기한 이유가 가스를 모으기 위해서인데, 스킬을 쓰기 위한 가스를 이렇게 모으기 위해서 잠깐 천천히 진군한 것이고요. 이제 스킬 쓰기 위해서 한 250 정도의 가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돌격합니다. 이러면 이미 끝났죠, 게임. 지상병력 바이킹이 압도를 하고 아처는 되게 약하기 때문에 몸빵이 없으면 되게 약하죠. 한두 방에 녹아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심리전을 통해 승리를 했다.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GG. 네, 감사합니다.